안녕하십니까. 한국기독교 이단상담연구소 박형택 목사입니다. 오늘도 요한계시록 17장을 강해하기 전에 신천지라는 집단에 빠져 이혼까지 했던 어느 여자 집사님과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하며 아내를 구출한 남편 집사님의 영화 같은 스릴 넘치는 사건을 간증하고자 합니다. 수많은 가정이 이단 문제로 파괴되고 있는 오늘날 이 동영상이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날 목포에서 한 집사님이 한국기독교 이단상담연구소로 전화를 했습니다. 상당히 다급한 목소리였습니다. 목사님, 여기 목포인데요. 저는 무슨 교회 다니는 집사입니다. 아내가 신천지 이단에 빠진 지가 몇 년이 된 것 같은데요. 저는 울산에 직장을 가지고 있어 주말 부부라서 전혀 모르다가 며칠 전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서울로 아내를 다음 주 월요일에 데리고 가서 상담을 받고 싶은데 목사님 가능할까요? 목사님 꼭 도와주십시오. 마침 상담 일정이 다음 주가 비어 있어서 집사님 바로 올라오셔도 됩니다. 상담할 수 있습니다. 라고 답하였습니다. 월요일 오전 정오에 이 집사님 부부가 도착하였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잘 오셨습니다. 라고 인사를 하자 부인은 잔뜩 겁먹은 얼굴로 주위를 두리번거렸습니다. 아마 신천지에서 상담소에 가면 감금한다, 폭행한다, 약을 먹인다, 돈을 뺏는다, 영이 죽는다 등 협박적인 소리를 듣고 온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먼저 부인을 안심시키고 가까운 여관에 숙소를 정하고 오전 10시까지 출근하고 6시에 퇴근하도록 하고 상담을 시작하였습니다. 이단 상담은 늘 그렇듯이 이단에 빠진 분들 거의가 처음에는 적대감을 가지고 상담소에 옵니다. 왜냐하면 기성교회 목사들은 바벨론 교회에 속해 있고 사단의 목자들이라고 세뇌를 시켰기 때문이지요. 이 여자 집사님은 신천지 교회에 몇 년 동안 다니면서 부녀회에 속하여 활동하면서 진짜 바로 알자 성경과 신천지라는 제목의 사명자 교육용 교재를 다 배웠기 때문에 더욱 완강한 태도를 가질 수밖에 없었지요. 또한 상담소까지 올 때 오고 싶어서 온 것이 아니라 남편에게 이끌려 억지로 어쩔 수 없이 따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냉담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겠지요.
상담하는 저의 목적은 이분을 구원하는 데 있었기 때문에 이 집사님과 싸우거나 대적관계를 만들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저는 이 집사님을 최대한 존중하고 인정하면서 저의 진심을 전달하고 마음을 열고 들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처음에는 반항적인 자세와 태도를 가졌지만 하루가 지나자 부드러운 태도로 강의를 듣기 시작하였습니다. 물론 이 남편 집사님은 아내를 사랑하고 있었고 아내도 남편을 사랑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고 남편의 설득도 한 몫을 했습니다. 이 부부에게는 자녀가 셋이나 있었습니다. 일주일을 강의를 들으며 상담을 받던 이 여자 집사님은 하나하나 신천지의 거짓된 교리와 성경에 대하여 배워나가면서 바른 말씀을 깨달아갔습니다. 오랫동안 교회를 다니고 있었던 집사님이기 때문에 비교를 통해서 진짜 진리를 찾아 나간 것입니다. 토요일까지 상담을 마치고 새롭게 주님을 영접하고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구원의 확신을 갖고 난 후에 이 여자 집사님은 남편의 손을 꼭 붙잡고 여보 정말 미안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이제 우리 행복하게 살아요 하면서 울먹였습니다. 이 부부는 서로 얼싸안고 하나님께 감사하였고 주일날 목포로 내려가지 않고 제가 가끔 설교하는 교회 예배에 참여하고 자기가 신천지 이단에 빠져 있다가 다시 주님 품으로 돌아오게 된 사실을 간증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많은 성도들이 이단에서 돌아온 이 집사님에게 격려를 보냈습니다. 다음날 이 부부는 목포로 다시 내려갔습니다. 이제 남편 집사님은 안심을 하고 다시 울산에 있는 직장으로 출근을 하였고 주말에 다시 돌아와야 했습니다. 그런데 직장에 출근한 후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신천지인들이 이 여자 집사님에게 몰려와 갖은 회유와 협박으로 이 여자 집사님을 신천지로 데려가 버린 것입니다. 마음이 착하고 여린 이 집사님은 신천지 사람들에게 이끌려서 결국은 가출을 하게 된 것입니다. 아이들이 셋이나 되는데 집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아이들은 엄마가 없어졌다고 아버지에게 연락을 했죠. 급하게 집으로 돌아온 남편 집사님은 신천지로 아내가 이끌려간 것을 알았지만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른이기 때문에 본인의 선택을 경찰에서는 존중을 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시골에 계신 어머니에게 연락을 해서 아이들 돌보아 달라고 부탁하고 직장에 다닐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몇 달이 지난 후에 아내 집사님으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이혼 청구 소송을 한 것입니다.
고민 끝에 결국은 위자료까지 주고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초등학교에 다니는 자녀들이 셋인데 남편 집사님은 저에게 연락을 해서 목사님, 저 재혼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라고 했습니다. 저는 조금만 더 기다려 봅시다 라는 말밖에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여자 집사님이 한국기독교 이단상담연구소에서 일주일을 성경을 배웠지 않습니까? 신천지에서 성경을 공부할 때마다 신천지의 잘못된 해석과 교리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신천지 성경 공부할 때마다 아, 그건 틀렸잖아. 이건 아니야. 이 말씀은 이게 맞는 거야 하면서 틀린 것을 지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신천지 사람들은 이 여자 집사님을 향하여 바벨론 교회 목사에게 약을 먹었구만 하면서 마귀 취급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계속해서 왕따를 당하던 이 집사님은 그제서야 비로소 여기가 내가 있을 곳이 아니구나 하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이혼까지 했으니 갈 곳이 없습니다. 뒤늦게 후회를 했지만 이미 받은 위자료도 다 써버렸고 신천지를 나오자니 막막했습니다. 결국 생각나는 것은 바로 남편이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전화를 하면서 여보, 나 좀 살려줄 수 없어요 하고 SOS를 보냈습니다. 전화를 받은 남편 집사님은 거기가 어디야? 내가 바로 갈게 하고 차를 가지고 바로 아내에게 달려갔습니다. 아내에게 달려가면서 이 집사님은 하나님, 아내를 돌아오게 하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역시 자기 백성을 포기하지 않고 버리지 아니하시는군요. 우리 하나님은 역시 사랑의 하나님이시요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아내를 데리고 온 남편 집사님과 자녀들은 서로 얼싸안고 울면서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목사님, 우리 부부 다시 합쳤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뛸 듯이 기뻤습니다. 집사님 진짜 축하합니다. 그리고 집사님 가정을 축복합니다. 이제 행복하게 사세요. 이 가정은 다시 새롭게 출발하였고 저에게 목포에서 나는 산낙지 20마리를 포장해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목포에 오시면 유명한 세발낙지를 제가 대접하겠다고 합니다. 남해안 여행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이제 코스가 생겼습니다.
저는 이번 사건을 통해서 두 가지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였습니다. 첫째는 이단에서 나오더라도 상담을 받지 않는 사람들은 결국은 다른 이단으로 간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요. 또 하나는 상담소에서 상담을 받은 사람은 당장 이단에서 나오지 않을지라도 말씀이 그들 가운데 있기 때문에 후에라도 반드시 깨닫고 돌아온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미 말씀이 들어간 사람들은 분별력이 생겨서 거짓된 진리를 알게 되는 것이지요. 물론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혹시 가족 중에 이단에 빠진 사람이 있을 때 가정이 해체되는 불행을 겪는 경우를 많이 보는데요. 남은 가족이 어떻게 믿음으로 대처하고 인내하며 기다리느냐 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